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성준호 군과 신부 김소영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 결혼식의 시작을 알리는 양가 어머니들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두 손을 꼭 맞잡고 하나가 되는 신랑 신부의 앞길을 환하게 비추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계시는데요. 아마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신랑 신부에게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치지 마라, 몸 조심해라, 밥 잘 챙겨 먹어라. 잔소리처럼 들릴 수 있어도 사실 우리 신랑 신부한테 사랑한다는 그런 말씀들이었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의 사랑과 청춘을 먹고 자란 우리 두 남녀가 꽃길을 걸으려고 하는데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그 꽃길을 먼저 이번에도 걸어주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밝힌 이 촛불은 두 사람에게는 평화와 사랑, 밝음과 따뜻함을 의미합니다. 항상 그 가치들이 깃들 수 있도록 어머님들께서 직접 촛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따뜻한 촛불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간의 예를 갖추어 경건하게 맞절을 올리겠습니다. 신이 모든 곳에 있을 수 없어서 어머니라는 존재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 위대하고 거룩한 사랑의 결실로 오늘 사돈의 연을 맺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사돈으로서 그리고 어머니로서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 나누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맞절. 네, 이제 마지막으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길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큰 박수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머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혼주석으로 다시 정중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께서 화촉의 촛불을 밝혀주셨고요. 이제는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는 우리 신랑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늘 나를 먼저 생각해주고 언제 어떤 시련이 오더라도 긍정적으로 이겨내고 든든하게 가정을 지켜줄 태산같이 크고 멋있는 사람. 그런 멋진 신랑이 떨리는 마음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오늘의 주인공 신랑 성준호 군입니다. 많은 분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입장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신랑 성준호 군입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 속에서 입장을 마쳤습니다. 네, 그러면은 계속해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자, 자, 어떻게 보시면은 진짜 주인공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우리 신랑은요, 신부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따뜻한 마음과 환한 웃음으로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어 버리는 사람. 가족을 아끼고 소중히 이를 챙길 줄 아는 현명한 사람. 그런 얼굴도 마음도 눈부시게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의 첫걸음에 달콤한 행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 하객 여러분께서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입장. 지금 이 순간 그 누구보다 눈부시게 빛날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 신부 김소영 양입니다.
데려가 줄래?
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로 떨릴 수 없는 곳으로
일생에 한 번뿐인 순간입니다. 떨리는 발걸음 편안할 수 있도록 하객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한 걸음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away from our standards 꼭 같이 가줄래. 그곳이 어디든 오랜 외로움 그 반대 나를 찾아서
우리 신부는 버진로드를 걸어 나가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이 나를 도망쳐오면 너와 슬퍼지고 싶어 널.
그리고 우리 신랑은 우리 신부에게 소중한 부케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큰 기둥이 되어 신랑과 신부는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신랑과 신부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지금부터는 신랑 신부의 첫 인사죠. 맞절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은 지금부터 서로의 눈을 가장 다정하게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은 사 년간의 연애를 마치고 부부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 년이라는 시간은 서로만 바라봤었지만 앞으로 함께할 모든 시간은 함께 한 곳만을 바라볼 것을 다짐하면서 우리 두 사람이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로 격려해주세요. 네, 이제 두 사람은 하객분들을 향해서 정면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로가 서로에 대한 사랑을 맹세하는 혼인서약의 순서인데요. 오늘 특별히 주례를 모시지 않는 만큼 신랑과 신부가 직접 준비했습니다. 모든 하객분들이 보신 앞에서 신랑과 신부가 직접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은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낭독해주세요.
사 년간 연애를 마치고 오래도록 곁을 지켜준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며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어려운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지금까지 보내온 시간처럼 서로 신뢰하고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살아갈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신랑 성준호,
신부 김소영.
여러분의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사람은 아주 진솔한 목소리로 혼인서약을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이 결혼이 성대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알려드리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을 텐데요. 자, 오늘 성혼선언문은 신랑 어머님께서 양가 대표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신랑 어머님 여러분의 박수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안녕하십니까. 신랑 어머니 박미숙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정성과 사랑으로 소영이를 나무랄 데 없이 바른 심성으로 키워주신 사돈 어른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지금 제 앞에는 제가 믿고 사랑하는 아들 준호와 아들이 가장 신뢰하고 사랑하는 며느리 소영이가 나란히 서 있습니다. 오랜 기간 사랑과 배려 그리고 믿음으로 두 사람이 결실을 맺게 되니 제 마음도 감개무량합니다. 두 사람은 조금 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한 혼인서약을 통해 아무리 어려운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서로를 사랑하며 평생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제 소중한 인연으로 맺은 한 쌍의 부부가 됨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신랑 어머니 박미숙.
네, 여러분 축복의 박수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어머님께서 청혼 선언문을 낭독해 주시면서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 두 사람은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막 하나가 된 두 사람을 위해서 이번에는 우리 신랑 아버님께서 두 사람을 축복하는 소중한 덕담 한 말씀을 남겨주시겠습니다. 우리 신랑 아버님도 여러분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서 양가를 대표하여 축사를 하게 된 신랑 성준호 군의 아버지 성수진입니다. 바쁘신 주말에도 불구하고 오늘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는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롭게 우리 가족이 된 김소영 양을 환영하며 오늘 이날까지 건강하고 바르게 키워주신 사돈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랑 성준호 군과 신부 김소영 양은 같은 대학의 동문이며 주식회사 제일알루미늄에서 사내 커플인 각별한 인연으로 결혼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아들 준호야, 그리고 딸 같은 며느리 소영아, 아무리 깊은 사랑도 시간이 갈수록 퇴색되기 마련이며 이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좋은 가정을 이루어내길 바란다. 결혼은 두 사람이 만나 한 방향을 보고 함께 손잡고 가는 인생의 여정이라고 생각한다. 가는 길은 평탄한 길만 있지는 않을 것이다. 때로는 가파른 언덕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경사가 심한 내리막도 있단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절대 믿음의 손을 놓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다.
아버지는 오늘 부모 입장보다도 먼저 결혼을 경험했던 인생의 선배로서 너희들에게 몇 가지 당부하고자 한다. 첫째, 건강을. 둘째, 사랑을. 셋째, 부모와 형제 간의 우애를. 어떤 일이든 서로 간의 믿음을 늘 굳건히 해야 한다. 어, 이를 실천함으로써 행복한 가정을 이루리라 아버지는 확신한다. 결혼 생활의 위기는 사소한 거짓과 그로 인한 상처로서 쌓이고 쌓인 결과라는 것을 꼭 명심하길 바란다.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라고 하였다. 너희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면 자식들도 너희들에게 효도할 것이고, 너희들이 항상 봉사하면 자식들도 항상 봉사하면서 자랄 것이다. 이제껏 봐온 두 사람이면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고 알콩달콩 잘 살아가는 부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부디 멋진 가정을 이루고 앞으로 훌륭한 엄마 아빠가 되길 바란다. 아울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서 귀중한 말씀 남겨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에게 따뜻한 격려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는 항상 어, 귀감으로 삼아서 응원으로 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결혼식의 분위기를 조금 바꿔볼까 합니다. 오늘 결혼식의 하이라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오늘의 축가 어, 모시기 어려운 분을 모셨습니다. 자, 우리 신랑 측 지인이시고요. 자칭 맥주계의 왕자, 어, 비어 프린스, 테라 판매왕 조원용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맥주 프린스 조원영입니다. 네. 예, 저, 어, 이렇게 큰 무대에 축가를 맡겨줘서 너무 고맙고 어, 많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영이랑 준호 정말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계속 건강하게 알콩달콩하게 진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어, 결혼 축하한다.
참 위태로울 때 마치 구원처럼 내 삶 속에 들어와준 사랑 늘 잊지 않을게. 그대를 기다렸던 밤 그 설레었던 맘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겠니. 아름다운 그대 사랑할래. Oh, you falling from the sky 언젠가 바래왔던 별 같은 기적. Oh, I was in the dark 날 밝혀줘. 나 그댈 닮고 싶어요. 돌아갈 곳 없을 때 마치 내 집처럼 늘 한 곳에 기다려준 사람 나도 되어주고파. 그대가 안전한 날개 쉴만한 물가 부족한 나에게 힘이 돼주는 따뜻한 그대 사랑할래. Oh, you falling from the sky 언젠가 바래왔던 별 같은 기적. Oh, I was in the dark 날 밝혀줘. 나 그댈 닮고 싶어요. 한 번쯤 쉬어가는 곳 시냇가에 심겨진 한 그루 나무처럼 한 다시 그대를 닮은 꽃 언제나 이곳에 있어준 그댈 위하여. Oh, you falling from the sky 언젠가 바래왔던 별 같은 기적. Oh, I was in the dark 날 밝혀줘. 나 그댈 닮고 싶어요. 축하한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 위해서 너무나 감미로운 축가 남겨주셨습니다. 자, 항상 우리 신랑 신부는 지금 이 순간 소중한 추억으로 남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는 우리 신랑 신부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 신랑 신부가 지금 이 자리에 서기까지 사랑으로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존경하는 양가 혼주님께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혼주님께 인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예쁘게 오래오래 잘 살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세요. 신랑 신부 마음을 담아 감사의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혼주님께서는 가능하시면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우리 어머님께서 눈시울이 많이 붉어지셨습니다. 여러분 축복의 박수 한번 건네주시기 바랍니다. 따님을 시집 보낸다는 게 사실 감사한 마음과 함께 또 아쉬움이 이렇게 크게 들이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어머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따님을 시집 보낸다라는 마음보다는 듬직한 아들 하나 새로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든든하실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주실까요? 오늘 좋은 날이니까요, 웃으면서 네, 우리 사랑스러운 아들하고 딸이죠. 한번 꼭 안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반대로도 한번 꼭 안아주세요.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혼주님들 천천히 조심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다시 한번 예를 갖추어 우리 신랑 신부는 존경하는 신랑 혼주님께 감사 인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동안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모님께서 주신 사랑을 감히 헤아려 볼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 그 은혜에 보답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박수가 필요한 순간이죠. 새로운 가족이 생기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 신랑 신부와 양가 혼주님께서 다 함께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우리 혼주님께서는 신랑 신부 양옆에 나란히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사 다망하신 가운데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에 축복이 더해졌습니다. 어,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마땅하지만 이 자리를 빌려서 먼저 크게 인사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발걸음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양가 혼주님 일동 경례 고맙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네, 혼주님들 수고하셨습니다. 혼주석으로 다시 정중히 모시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신랑과 신부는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신랑 신부 앞길에 축복이 될 수 있도록 박수 중에 가장 뜻깊은 박수가 기립박수라고 하잖아요. 여러분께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 혼주님들을 제외하고요. 혼주님 제외하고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앉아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슷하면서 달랐던 우리였기에 당신에게 부족한 부분을 내가 채울 수 있었고 당신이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내가 다듬어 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서로의 곁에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하며 눈부시고 찬란한 미래를 향해 첫걸음을 준비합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우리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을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내일을 향해 행진! 하나님의 신랑 신부에게 박수와 함성!
간지럽히는 살랑 부는 바람이 눈 감으면 어디든 네 곁에 데려가 주길. 어느새 내 맘이 춤을 추네. 한없이 예쁜 날이야.